아주 바다가 넘실넘실대고 아주 끝내줍니다. 우! 야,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경매 물건이 나왔는데요. 저희가 임장을 하였습니다. 근데 위치가 하천하고 같이 붙어 있고요. 너무 좋은 곳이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연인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좋은 그런 자연인 땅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임장도 함께 나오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법원 경매 물건이고요. 사건 번호가 2020 타경 33529번입니다. 물건 번호는 1번, 물건 종류는 전답입니다. 감정평가액이 1926만 4,800원으로 신건입니다. 최저 매각가격도 1926만 4,800원이죠. 매각기일은 2021년 12월 6일 10시이고요. 물건 비교로 보면 일괄 매각이고요. 목록 1번은 임야화된 휴경전으로 농지 취득 자격증명 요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목록 소재지를 보면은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산계리 471번지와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산계리 477번지입니다. 477번지는 하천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일 내역을 살펴보면요. 매각기일은 2021년 12월 6일 10시, 최저 매각가격은 1926만 4,800원입니다. 신건입니다. 목록을 보면요. 토지로서 답이 378평이 되어 있고요. 하천으로 20평 정도 들어간 걸로 되어 있습니다. 두 필지예요. 두 필지 합쳐갖고 총 398평인데 하천으로 조금 들어갔으니까 측량해보시면은 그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치 및 주위 환경을 보면요. 기호 1, 2번은 강원도 강릉시 옥계면 산계리 소재의 속칭 설안마을 서측 원거리에 위치하며 부근은 임야, 휴경농경지 등으로 형성된 산간농경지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통상황 불편하죠. 형태 및 이용 상태를 보면 부정형의 토지로 잡목이 자생하고 있는 휴경전 상태이며 일부 하천에 포함됨 되어 있습니다. 하천 부지로 조금 들어가 있더라고요. 인접 도로 상태는 맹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 이용 계획 및 제한 상태를 보면요. 1번과 기호 2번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공장 설립 승인 지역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농여건 분리농지로 되어 있고요. 물건지의 제시 목록 외 물건으로는 1번 토지의 동측 경계에 사방댐이 일부 걸쳐 소재하는 것으로 목축되나 정확한 지적 경계는 측량을 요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건은 경매가 여러 개가 진행되고 있어요. 거기서 물건 번호가 1번이고요. 임장을 해보니까는 사방댐이 있어갖고 거기에 조금 같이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측량을 해보면 나오겠죠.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물건지 사진입니다. 현장에 가보니까는 똑같더라고요. 여기 석축이 쌓여 있고요. 이쪽으로 하천이 있고 이쪽으로 사방댐을 했더라고요. 여기 조금 평수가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여기가 본건지고요. 위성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는 삼척 속초 간 동해고속도로입니다. 동해고속도로 옥계 IC로 나오셔갖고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가시면 물건지 인근까지 다 포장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따라가시다 보면은 여기 인근까지 도로 포장이 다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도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자연인인데 그런 분이 사시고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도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들어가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는 걸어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걸어 들어가시면 나오는 곳에 있는 물건지입니다. 물건지 땅 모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 땅 모양은 이렇게 사다리꼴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또 여기에 20평 정도가 이렇게 떨어져서 있습니다. 그 두 필지를 합쳐갖고 같이 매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땅 모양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하천입니다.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뒤에 임장 간 거가 영상 나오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썰뽕입니다.
오늘은 강릉시 옥계면에 있는 논 400평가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주 물도 끝내주고요. 또 땅도 한 400평 가까이 돼서 아주 자연인으로 살기에 짱인 거로 느껴져서 현장 답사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5분 거리 정도, 차로 한 5분 거리 정도 걸릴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회전을 해서요. 우회전해서 설암마을 상계 1, 2 이렇게 써 있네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설암마을 상계 1, 2. 길은 한 5m 길로, 4, 5m 길로 포장이 쫙 되는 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집이 이 끝에, 맨 끝에 있습니다. 이 집에서 한 800m 정도 걸어서 들어가야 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와, 물이 아주 맑고 끝내줍니다. 여기 오염된 지역이 하나도 없어요. 오, 위에 길에 그냥 물이 자박자박해서 이쪽으로 돌다리로 건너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포장이 끝납니다. 오염지역이 전혀 없는 청정지역이라 자연인 분한테 소개해 드릴까 하네요. 오, 물이 아주 끝내줍니다. 지도로 보니까 이 우쪽으로는 그 오염에 관련된 그런 것이 전혀 없고 자연 그대로 살아있는 청정 그런 지역이더라고요. 어우, 아주 좋습니다. 산도 아주 나지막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길이 비포장길도 끝나고요. 산으로 계곡을 따라서 쭉 따라 산으로 걸어갈 수 있는 길만, 보행할 수 있는 길만 있네요. 제가 지금 현장에 와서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지금 좌측에는 벌목 공사를 해갖고, 벌목 공사를 해서 톱소리가 아주 계속 나네요. 지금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그 길을 포크레인 이런 게 길을 낸다고 막 이렇게 끊어놨네요. 길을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그 길을 끌어서 계곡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냥 계곡 쪽으로 걸어가는 게 낫겠네요. 이쪽은 경사도가 많이 지고요. 이쪽으로 길이 이렇게 나 있는데 저가 이제 처음 오는 걸로 길을 잘 몰라서 계곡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800m, 800m에서 900m 정도 된다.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여기네요. 우, 원더풀. 이렇게 옹벽을 돌로 이렇게 잘 이렇게 해놓고요. 나무가 그냥 묵전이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 방치돼 있어 갖고 잡목이 꽉 차 있네요. 그런데 그렇게 심하게 차 있지는 않고 뭐 장비나 이런 걸 동원할 때는 이 개울이 울퉁불퉁하거나 심하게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차를 장비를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네요. 옛날에 이런 옹벽 작업을 할 때 장비를 글로 끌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게 1차적으로 옹벽 작업을 해 놓은 것이고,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도 이것도 경매로 나왔더라고요. 이쪽 1차 라인도 경매 한 부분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초행길이 되나서 정확한 산으로 다니는 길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아주 물만큼은 A급 중에 A급입니다. 그리고 계곡 쪽에 붙어있는 땅이에요. 한 20평 정도는 계곡에 편입되어 있고, 나머지는 석축 작업을 해서 옹벽으로 돌로 석축 작업을 해갖고 쫙 돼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아주 사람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놓여져 있네요. 옛날에 이 하단부 돌이 상당히 이렇게 가로막지를 않아 갖고 이런 큰 사방댐도 이 장비가 들어와서 얼마든지 옛날에 작업을 했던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니까 아주 꽤 큰 사방댐이 이렇게 신설되어 있네요. 완전히 자연인으로 사시기에는 짱입니다. 짱. 와보니 여기 사방댐 2007년 11월에 준공된 걸로 이렇게 돼 있네요.
우, 원더풀. 정말 나만의 공간으로 조용히 살고 싶으신 분, 이 뒤쪽은 뭐 다 자연인 거나 다름없는 그런 형국으로 되어 있네요. 단 한 가지, 걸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길이 나 있지 않다는 거, 그게 상당히 비중이 크죠. 안 좋죠. 상당히 안 좋습니다. 걸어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러나 그 걸어 들어가는 만큼 또 자연은 엄청나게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물이 일급수물이 꽉 차져 있고, 정말 걸어 들어가서 그냥 자연 속에 푹 묻혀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 아주 짱입니다. 아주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어우, 우. 뭐 배낭 하나 메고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을 지실 때는 그 조립식으로 져서 하나하나 날라서 조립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휴, 길은 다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좌측에도 이렇게 온화해요. 그냥 사람들이 송이, 능이 뭐 이런 거 많이 채취하러 댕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댕긴 그런 길이다 보니까 길이 아주 반질반질하게 나져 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야, 와, 끝내줍니다. 아주 저 위에서도 골로 이러는데 아주 원만해요. 또 여기도 야산같이 뻥끗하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한 400평 정도 이렇게 이쪽이요. 좌측으로 보면 400평 정도 이렇게 잡목이 한 60, 70년 된 잡목들이 얽히설키 얽히설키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로 여기는 이제 서낭당이 산신님을 모신 데가 이렇게 있네요. 산신님한테 인사를 드려야죠.
오, 아주 기풍이 있습니다. 어우, 이게 마을 분들이 옛날에 터가 상당히 좋다 보니까 서낭당을 여기다 이렇게 모셔놨네요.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아늑하고, 나쁘다면 나쁘다고 그러는데 서낭당이 있을 정도면은 이 자리가 그만큼 좋으니까 마을에서 그만큼 많이 떨어진데도 불구하고 서낭당을 이렇게 여기다 산신님을 모셨겠죠. 그만큼 자리가 좋다는 거죠. 바로 요 개울, 뭐 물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물은 뭐 <clears throat> 어우, 이거 완전 쫙 자갈밭이에요. 그냥 쭉 자갈밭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물은 뭐 유리알같이 맑습니다. 요쪽에 이렇게 보면 한 20평 정도가 들어갔더라고요. 개울 쪽으로 한 20평 정도가 들어갔는데 이쪽에는 한 400평 정도 판판합니다. 아주 판판하고 저 뒤쪽으로도 아주 원만하고요. 야산같이 이렇게 야산 형국이 돼 있고, 요쪽도 아주 보시다시피 원만합니다. 아주 원만하고, 이쪽에서 또 1급수 물, 계곡물이 양은 많지는 않은데 계속 이렇게 사방공사를 해갖고 물이 저기서부터 쭉 내려오게 이렇게 해놨네요. 야, 저가 살고 싶습니다. 저기엔 또 굴이 하나 있네요. 여기다 간판을 이렇게 써놨는데 굴 그 입구를 일부러 막아 놓은 건지 조금 무너져 내려서 그런 건지 굴의 형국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막아놨네요. 우, 아주 원더풀입니다. 옛날에 한 20년 정도로 공사한 게 보이는데 돌로 아주 잘 쌌어요. 이쪽은 아주 무너지지도 않고 아주 잘 쌌습니다. 공사를 아주 잘 해놨네요. 근데 내가 이제 볼 때는 한 20년 정도 되지 않았나 싶네요. 이쪽으로도 사방공사 싹 해놨고요. 요 모퉁이도 보다시피 아주 멀쩡하게 잘 있습니다. 근데 요쪽 가으로 위에서 좀 이렇게 무너져 내렸네요. 조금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기서 좀 무너져 내렸고요. 이쪽에는 옛날 돌담으로 이렇게 쌓은 형태가 쭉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어우, 우.
돌담으로 쌓였는데 일부는 이제 보존이 되어 있고 일부는 좀 무너져 있는 게 붙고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뭐 여기 경사도는 한 2m 정도 좀 빠지는 그런 곳이고, 야, 판판합니다. 이렇게 아주 판판해요. 옛날 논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 논으로. 지금은 건수가 전혀 없는데 옛날에 이제 저 위에서 물을 받아다가 논농사나 밭농사를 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주 판판하게 한 100평 이상, 150평 정도로 보이고 있고, 또 단이 있습니다. 단이 한 1m 30, 2, 30 대는 그 단이 또 있어요. 그래서 요 위에도 또 150평 정도 이렇게 돼 있고, 요 밑에도 한 170평, 180평 정도로 돼 있고, 요 위에도 단이 이렇게 돼 있네요. 1단, 2단, 3단 위에 올라가면서 상당히 적어져요. 땅이 엄청나게 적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원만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해서 단으로 1단, 2단, 3단, 4단 이런 식 형국으로 되어 있네요. 감나무도 되어 있네요. 감나무도. 그리고 여기에 지금 방치돼서 이렇게 잡목이 자란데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아카시아 나무가 더러더러 이렇게 있네요. 아카시아 나무가. 옛날에 여기 저 사람이 산 적이 있었는지 아주 싱싱한 감나무가 이렇게 감이 주렁주렁 달려있네요. 아직도 많이는 안 달려있는데 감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나무가 싱싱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면 이제 이게 남향이죠. 남향인데 산이 저기서 막혀 있어 갖고 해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해가 저 산에서 이렇게 남향으로 계속 이렇게 넘어가는 형국으로 되어 있어요. 해는 계속 하루 종일 드는 그런 곳입니다. 정남향입니다. 또 여기도 아주 그냥 물이 제법 많네요. 자연인을 해서 이 길 외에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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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입니다. 그냥. 이야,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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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야.
길은 아주 나쁩니다. 사람이 보행을 해서 걸어 들어와야 되는 그런 곳이네요. 길 하나만 빼고는. 그러나 길의 비중이 상당히 높죠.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 서당당이 이렇게 앞에 싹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서당당은 이렇게 응달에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썰뽕녀가 여러분에게 아주 자연인으로 살기 좋은 그런 것을 아주 힘들게 열심히 걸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